숨가쁘게 달려온 이곳은 미국 서부 Oregon주의 포틀랜드입니다.
Smile lady. Hello. How old is she?
9 months today.
9 months. <gasps> Not just 9 months.
Yeah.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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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Uh-oh. Oh, sorry. <laughs> Hate? You hate me? Eh?
No, no, he just shakes his head like that.
멀리서 찾은 손님을 반기는 건 또 있습니다. 바로 포틀랜드의 푸드카트인데요. 양도 푸짐하고 가격도 착해서 관광객은 물론이고 이곳 주민들에게도 인기 만점이라네요.
자, 여기가 이제 아주 포틀랜드에서 그야말로 아주 명소라고 소문이 난 트럭들로만 다 음식점을 채워 있는 그런 피프스 애비뉴라는 거리인데요. 여기에요. 정말 우리나라 포장마차 같은 이런 트럭들이 쭉 있는데요. 정말 많은 가게들이 있어서 지금부터 어떤 음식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좀 훑어보려고요. 한번 같이 가보세요.
이 거리의 매력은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다는 건데요. 요즘 최고 인기라는 체코 음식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Okay, thank you. Okay. 치즈, 치즈. 모짜렐라 치즈.
맛도 맛이지만요. 몸에 좋은 치즈와 채소를 아끼지 않은 게 인상적이었는데요. 푸드카트에도 건강바람이 불고 있다더니 그래서 우리 음식이 함께 뜨고 있나 봐요.
Yeah. Hello. Hi, how are you? I want number 6 and number 10 bibimbap. Okay.
아니나 다를까 이곳에도 한식을 파는 푸드카트가 눈에 많이 띄었는데요.
아니, 정말 포틀랜드는 한국 사람이 많이 없다고 해서 우리 음식조차 있을까라고 의문이었는데 이렇게 길거리에 유명한 거리에 우리 음식 비빔밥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 너무 재밌는 건 김치도 있고요. 비벼 먹으려면 고추장도 있고 시금치 나물에 숙주 나물에 호박까지 볶아 넣어서 우리가 집에서 해 먹는 거하고 진배 없다는 거죠. 맛있어요.
건강식으로 소문난 우리 음식과 함께 포틀랜드의 푸드카트 거리를 강타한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그리스 음식이랍니다. 그리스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네, 지중해 장수국가잖아요. 그 이미지에 걸맞게 보기에도 신선한 채소와 토마토를 듬뿍 얹고요. 단백질은 높고 탄수화물은 낮은 그리스식 요거트를 아낌없이 뿌려주면 영양은 빵빵하고 칼로리는 낮은 한 끼 식사 완성입니다.
Falafel, a vegetarian delight.
요건 보너스인데요. 미국에서 요거트 붐을 일으킨 사람도 그리스 사람이라네요.
Greek food, what we serve, we sell gyros, and they are a healthier option because they're served with yogurt, which is it's good for digestion. We also serve lots of fresh vegetables. We try to use local and fresh veggies as much as we can. It's got tomatoes, lettuce. We also serve hummus, which is an also garbanzo bean based dip that you can serve onto the gyro, and that's garbanzo beans are very, very healthy. It's a superfood, so it's also a very healthy option.